샬롬. 자, 오늘은 아모스 삼 장 구 절에서 사 장 삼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목을 열거하시며, 열거하시며 그들이 지은 구체적인 죄악상을 드러내시고 엄중한 심판을 경고하시는 내용입니다. 구 절을 보면 아스돗의 궁궐들과 애굽 땅의 궁궐들의, 궁궐들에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사마리아 산들에 모여 그 성 중에서 얼마나 큰 요란함과 학대함이 있나 보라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어, 북이스라엘의 어, 심판에 대해서 이방의 아스돗과 애굽을 증인으로 소환하여 사마리아의 죄악을 지적하는 내용입니다. 사실 이방 나라들에게는 이스라엘을 판단할 증인의 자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방 나라들도 다 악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방 나라들에게 이스라엘을 판단할 자격을 주신다라는 말은 이스라엘의 죄가 얼마나 컸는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주려는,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야 될 이스라엘이 이방의 블레셋과 애굽보다 더 심각한 모습으로 죄악의 삶을 살아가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이 죄를 드러내기 위해서 이방 나라들을 증인으로 소환해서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세상에 나타내야 될 교회가 죄와 부정함에 빠져서 썩어간다면 하나님께서 교회와 교회의 죄와 부정함을 고발하기 위해서 세상을 증인으로 부르셔서 교회의 치부를 드러내게 하시고 교회를 부끄럽게 하신다라는 말씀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로 부름을 받은 우리가 그렇게 세상 가운데 부끄러운 자리에 서지 않도록 우리는 날마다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세우며 하나님의 백성다운 거룩함을 잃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우리의 거룩함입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죄악이 구체적으로 무엇이었습니까?
십 절을 보면 자기 궁궐에서 포악과 급탈을 쌓는 자들이 바른 일을 행할 줄 모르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자기 궁궐에서 포악과 급탈을 행하며 바른 일을 행할 줄 모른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돌보라고 왕적 권력을 주셨고 또한 지도, 지도자의 힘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권력으로 힘없는 백성을 폭력으로 학대하며 가난한 자들을 탐욕으로 압제하며 자기의 부와 쾌락만을 추구했다는 겁니다. 그들은 힘없는 자들을 학대하고 가난한 자들을 압제하며 겨울궁과 여름궁을 짓고 상하궁들을 만들어서 사치스러운 삶을 살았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오로지 자기의 즐거움만을 위해서 즐기는 삶을 살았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심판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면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땅 사면에 대적이 있어 네 힘을 쇠하게 하며 네 궁궐을 약탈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목자가 사자 입에서 양의 두 다리와 두 다리나 귀 조각을 건져낸 것 같이 사마리아에서 침상 모서리에나 걸상의 방석에 앉은 이스라엘 자손도 건져냄을 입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방 나라들을 대적을 불러들여서 그들이 가졌던 모든 권력을 빼앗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들의 궁궐이 약탈되게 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혹시 그들이 살아남는다 할지라도 목자가 사자의 입에서 양의 두 다리나 귀 한 조각을 얻는 것처럼 그렇게 초라하게 비참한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십사 절을 보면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보응하는 날에 베델의 제단들을 벌하여 그 제단의 뿔들을 꺾어 땅에 떨어뜨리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베델은 북이스라엘의 중심 성소가 있던 곳으로 우상숭배의 중심지가 되었던 곳입니다. 베델의 제단에서 우상에게 절하고 그곳을 집단 향락의 장소로 삼고 우상숭배와 타락의 죄를 범했던 그런 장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벌하여서 그 제단의 뿔들을 꺾어버리겠다라고 하십니다. 그 제단에서 더 이상 제사를 드리지 못하도록 그 제단을 무너뜨리겠다고 하십니다.
그들을 심판하시는데 그들이 지금까지 마음을 두고 그렇게 우상숭배했던 제단으로부터 그들이 누렸던 모든 쾌락의 장소들과 쾌락의 내용들을 쳐서 무너뜨리고 심판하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아모스 사 장 일 절 보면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바산의 암소는 사마리아의 비옥한 땅 바산에서 사육되는 매우 크고 억센 품종의 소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에 사는 이스라엘의 교만한 상류계층들, 뭔가 이렇게 부요함을 누리는 상류계층들을 의미하는 그런 말로 바산의 암소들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육체의 아름다움과 향락적인 것을 자랑하는 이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지적하시면서 심판을 예고하셨습니다. 사 장 이 절 삼 절 보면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시되 때가 너희에게 이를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의 남은 자들도 그리하리라. 너희가 성 가운데 성 가운데를 통하여 각기 앞으로 바로 나아가서, 나가서 하르몬에 던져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맹세, 맹세를 하시면서까지 반드시 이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들을 갈고리로 끌어가는 것처럼 그들을 꼭 집어서 심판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혹시 그 심판에 남은 자들이 있을지라도 그 남은 자들도 낚시를 던져서 잡아내는 것처럼 그들을 끄집어내어서 그들을 심판의 자리로 끌고 가겠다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하르몬에 던질 것이라 라고 합니다. 여기서 하르몬은 그름더미, 똥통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부요함을 자랑하면서 교만하게 가난한 자들을 학대하고 압제하는 자들을 하나님 심판해서 그들을 그름더미에 던지듯이 아주 더럽게, 아주 치욕스럽게, 아주 비참하게 심판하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교만함으로 약하고 가난한 자들을 짓밟고 압제하는 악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이 자랑하던 것이 더 이상 자랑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철저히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믿음 있는 자라고 하면서도 이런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자리에 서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그 입술의 말만이 아니라 실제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속에 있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실제 삶을 진실하게 살아가는 삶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이 나를 어, 연약한 나를 어, 구원하셔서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다면 주님의 마음으로 연약한 자를 긍휼히 여기고 용납하고 또한 그들을 또한 어, 도와주고 이끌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가난하고 힘없는 자가 내가 이용해야 될 사람이 아니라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은 내가 사랑하고 도와줘야 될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웃을 사랑하라고 붙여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혹시라도 우리 안에 북이스라엘의 이런 살았던 포악과 겁탈의 죄악된 삶, 교만한 삶이 우리에게 있진 않은지 점검해 보면서 혹시라도 발견된다면 빨리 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 하나님 우리에게 살라고 하시는 삶을 우리가 빨리 회복하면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오늘도 하나님께 내게 만나게 하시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축복하고 세워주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을 이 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는 그 삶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북이스라엘의 죄악된 삶을 반면 거울로 보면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어, 약한 사람, 가난하다고 힘이 없다고 함부로 무시하거나 함부로 이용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들을 사랑하고 용납하고 도와주고 세워주는 삶, 그래서 내가 살고 또한 누군가를 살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주의 뜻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